조금의 여윳돈이 있을 때 국민연금 추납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5% 개인연금 추납하는 게 좋을까요? 여윳돈이 있으시죠? 지금 몇 살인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국민연금 추납하는 조건은 아까 상계월수 한번 물어보셔가지고 낸 돈 대비 원금을 회복하는 데 걸리는 시간, 추납을 내가 했을 때 연금액이 얼마가 올라가는지를 보시면서 상계월수를 확인하셔가지고 상계월수가 뭐 10년 안팎으로 좀 좋게 나오면 하시고, 아닌 경우에는 그냥 개인연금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특히 개인연금 하실 때 5% 개인연금 최저보증연금 가입하고 계시는데 여기다가 추가 납입하시는 것보다 좀 여유가 있으시다면 지금 나와 있는 7% 최저보증연금 하시는 것이 연금액이 더 올라가니까 매월 고정적으로 낼 수 있는 여력만 더 있으시다면 제가 보기에는 그거는 5% 개인연금에 추가 납입하시는 것보다 새로 가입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고, 내가 목돈은 들고 있는데 매월 낼 그런 상황은 안 된다라고 하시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지금 5% 연금에 추가 납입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퇴직급여가 IRP 계좌로 입금되었는데 1억 정도 됩니다. 건강보험과 연관성도 있고 연금으로 받는 게 나을지 정기예금에 두는 게 좋을지 조언 부탁드립니다. 퇴직급여는 퇴직소득에 해당되는 것이기 때문에 IRP 계좌에 입금되었다 하더라도 건강보험과의 연관성 없습니다. 네, 뭐 향후에 이거를 연금소득으로 간주해서 건강보험료를 매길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기준으로는 퇴직금에 대해서는 건강보험 연관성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퇴직금 받으셨으니까 퇴직금을 연금으로 받으시거나 IRP 내에서 퇴직금을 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정기예금으로 운용하셔도 되고, 뭐 TDF 같은 주식형 펀드로 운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방법 있죠. 당장 연금 받을 필요가 없다면 연금으로 개시하십시오. 연금으로 개시해서 쓰지 말고 개시한 금액을 지금 나와 있는 더 좋은 연금에다가 재가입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런 거 저희 센터에서 솔루션들 다양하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센터에 문의해 주시면 저희 연금 전문가들이 실제 IRP에서 운용하는 것이 좋을 것인지, IRP에서 연금을 개시해서 다른 연금에 재투자하는 것이 좋을 것인지 이에 대한 답변 알려드릴 테니까 그걸 들어보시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IRP에 그냥 정기예금으로 운용하신다면 사실 지금 한 3% 이자 받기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네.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여러 가지 방법들을 한번 고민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61세 정년퇴직 시점에 개인 IRP와 연금저축 펀드를 하나의 통장으로 합치고 바로 연금으로 수령 가능한지요? 개인이 세액공제용으로 분 IRP가 있으시죠? 그 다음에 연금저축 펀드 있으시죠? 뭐 근데 이게 아마 둘 다 그 5년이 넘으셨을 겁니다. 5년 넘으시게 되면 통장 합치게 되면 어쨌든 기존 통장으로 소급 적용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연금 수령이 가능하겠죠. 다만 이제 그 통장 합치실 때 최초 가입 시점을 언제로 소급 적용해 주는지 그것만 먼저 잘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55세 이전에는 연금저축 펀드와 IRP를 합칠 수 없습니다. 하지만 55세가 넘으시면 연금저축 펀드와 IRP를 합치실 수 있겠습니다.
퇴직하였는데 연금저축펀드 계좌에 계속 입금하고 있습니다. 연말정산 받은 것과 안 받은 것이 같이 있는데 같이 입금해도 되는지요? 지금 이제 퇴직하셨는데 퇴직하셨으니까 소득이 만약에 없으신 거죠. 소득이 없으시면 계속 불입을 해봐야 나중에 연말정산 때 세액공제 받을 수 없는 것이죠. 근데 지금은 과거에는 세액공제 받으셨고 지금은 안 받고 있고 연금저축 계좌에 세액공제 받은 돈도 있고 안 받은 돈도 있습니다. 헷갈리시겠지만 국가는 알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같이 입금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연금저축에서 연금 개시를 신청하게 되면 연금 개시를 신청한 계좌에 입금을 추가로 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은 개시를 안 했기 때문에 입금을 할 수 있지만 여기서 연금을 달라라고 하시게 되면 그 계좌에 추가로 불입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 내가 연금저축을 추가로 불입하고 싶다? 그러면 새로 계좌를 하나 만드셔서 거기다가 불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지금 현재 계좌는 연금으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평생 절약으로 모아온 주식 일반 위탁 계좌에 7억 정도가 있는데 훗날 세금 문제로 연저를 얼마 전에 개설했는데 가장 빨리 연저 펀드로 옮기는 방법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연금저축 펀드는 연금으로 받으시라고 국가가 세액공제와 연금 탈 때 저율과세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사실 일반 주식 계좌에서 미국 주식이나 미국 펀드를 하셨을 경우에 양도소득세 22% 내셔야 되죠. 하지만 연금저축 펀드를 옮기시게 되면 연금으로 수령한다는 조건에서 5.5%만 내시면 됩니다. 대신에 연금저축 펀드는 연간 1,800만 원까지밖에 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7억을 옮기시려면 이게 몇 년 걸리냐면 한 40년 걸립니다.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욕심 부리지 마세요. 지금 내가 7억 정도를 주식으로 하고 계시는데 단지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 연금저축펀드로 7억을 옮기겠다? 불가능합니다. 아시겠죠? 네. 뭐 ISA도 마찬가지죠. 연간 2천만 원까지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연금저축펀드로 옮긴다고 해도 연간 1,800만 원까지밖에 안 되고요. 그 중에서 세액공제 받을 수 있는 건 900만 원까지밖에 안 되고요. 55세 이후에 연금으로 받으셔야 한다는 조건이 붙는 것이고요. 그때 일시불로 빼시게 되면 다 토해내셔야 됩니다. 연금저축 펀드에서 더 나은, 더 좀 유리한 세율을 받으시려면 수익이 나야 됩니다. 수익이, 아시겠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수익이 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 꼭 알고 계시고, 과세 이연도 되고 최고의 상품인 것은 맞으나 몇 가지 전제 조건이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만큼 최고의 상품은 아닐 수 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목돈을 운용하시는 분들에게 함부로 세제 혜택을 드리지 않습니다. IRP 공제 혜택 중 법인 임원은 못 받는다는 말이 있는데요. 개인 법인 공제 범위를 알고 싶습니다. IRP는 Individual Retirement Pension, 개인 퇴직연금입니다. 개인이 가입한 겁니다. 법인이 가입하는 게 아닙니다. 법인 임원 상관없습니다. 법인 임원은 사람 아닙니까? 그렇죠? 네. 법인은 안 됩니다. 법인은 법적인 인격체이기 때문에. 하지만 법인 사장님 됩니다. 법인 임원 됩니다. 개인 법인 공제 범위가 다른 것이 아니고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근로소득이든 사업소득이든 뭐 임대소득이든 관계없이 소득이 있다면 그 IRP를 가입하셨을 경우에 연말 정산 시 혹은 종합소득 신고 시에 납입액이 최대 한도 900만 원 한도 내에서 소득의 범위에 따라서 최대 16.5%, 적으면 13.2%를 환급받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법인 임원은 못 받는 게 아니라 법인 임원이 로버트면 못 받습니다. 법인 임원이 사람이라면 받습니다. 개인, 법인 상관없이 사람이 해당되는 것이고요. IRP는 개인이 가입하는 거기 때문에 법인 임원이라도 개인 자격으로 가입하고 개인 소득에 대해서 공제를 받는 겁니다. 다음 주 월요일 저녁 9시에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